네, 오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회 어떠셨습니까?
아, 오늘 제가 아까 인터뷰에서도 약간 얘기했는데 카메라 앞에서 한국 선수들이 진짜 위기에 직면하니까 살아나는 것 같아요.
<laughs>
맨 처음에 막 다 압살당하는 느낌인데 이제는 뭔가 스물스물 반격을 시작하는 느낌이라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오늘 최고의 경기 하나 뽑아주신다면?
너무 고르기 힘든데 저는 그래도 마지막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스컬 홀비. 네.
스콜 선수가 생각보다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생각지도 못했어요. 와.
올리비스트 선수 다음에 하위 랭커랑 붙나요? 상위 랭커랑 붙나요?
랭킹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너무 랭킹표가 복잡해서 저도 봐야지만 알 것 같아요.
지금 월드컵에 대한 스코어가 너무 없어요.
아, 블랙컵이요?
네네.
네네.
가장 놀랄만한 나라 있을까요?
아, 전투력으로 따지면 유라시아.
유라시아.
예. 근데 제가 아직 브라질을 안 갔거든요. 브라질 지금 지원자들 보니까 유라시아의 유일한 대항마는 역시 브라질입니다. 예.
한국 지원자 강한 사람들 많이 나왔나요?
아, 제가 이 선수들 나오면 좋겠다 싶었던 선수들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아마 넘버링 끝나고 공개되지 않을까요? 예.
저희가 아는 사람도 무조건 나온다.
예, 무조건.
<laughs>
무조건 아는 사람 나온다.
1월이 넘버링이잖아요.
네.
Main eventer는 정해졌나요, 지금?
아닙니다. 지금 고민 중입니다. 타이틀전이 한 개가 아니라 좀 다수가 들어갈 것 같아서 고민 중이에요.
오늘 헌츠맨 선수한테 타이틀전을 약속하는 듯한 멘트를 하셨어요.
네네.
저희가 생각하는 야차 선수와의 작별이 맞는 걸까요?
네. 야차 선수가 1월에 못 뛰는 거는 확실시 돼가지고 오늘 얘기한 거예요. 야차 선수가 1월에는 무조건 못 뛴다 그랬거든요.
야차 선수랑 팟캐스트 이후에 대화한 적 있으신가요?
팟캐스트 이후에 대화한 적 있죠?
내용은 깊게 묻지 않겠습니다.
예.
네. 혹시 제 팟캐스트 영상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한 줄 평 혹시 가능할까요?
아, 뉴 미디어의 시대가 온다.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너무 좋습니다. 제가 바랬던 게 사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기자님들에 관련된 팟캐스트는 너무 눈치 봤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속 시원하셨나요?
아까 기자님들 관한 것도 속 시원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는 다 속 시원했어요.
저희가 더 속 시원하게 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11월 15일 날 GFN이랑 제우스가 동시에 대회를 열잖아요.
네.
제우스에 참석하시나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일정이 굉장히 빠듯하기 때문에 일정을 최대한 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블랙 오퍼는 따로 없겠죠?
블랙 오퍼가 이루어지는 건 넘버링 대회라서 제우스가 이번에 넘버링이 아니거든요.
팬분들께 한마디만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또 항상 저희는 저희의 역사를 새로 써내려가고 저희의 기록을 저희가 깨지 않습니까? 또 1월 3일 인스파이어 아레나 넘버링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